저희가 맨 처음에 자기개발책 도서도 많잖아요. 그 중에서도 어떤 거를 타겟팅을 잡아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자기개발하는 인구 중에서 서적으로 독학하는 분을 구하고 거기 중에 재테크, 어학 분야로 타겟팅을 해서 이분들을 좀 타겟팅을 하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 어떤 책을 할 거냐. 왜냐면 책 하나 변환하는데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이게 많은 사람이 결국 필요로 하는 책이어야, 그리고 인기가 많을 수 있는 책이어야만 어, 실질적으로 이 비용을 충분히 감당하고도 남을 만큼 알오아이가 나오는 형태가 될 거고, 음, 그게 어떤 사람들에게 이제 어필할 수 있는 걸까라고 사실 어떻게 보면 top-down이랑 bottom-up 두 가지로 접근하시면서 오늘 조사하신 시장 규모나 그 다음에 생산물 제작 비용이 어떻게 보면 top-down, bottom-up이라서 만나면서 그 중간에서 어떤 제품을 실제로 할 거냐라는 결정을 내리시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요.
네. 네. 네.
어쨌든 지금 하고 계시는 이런 접근이 나중에는 연령대가 확대될지 모르겠지만 우선적으로는 이런 아이티에 굉장히 친숙하신 젊은 층들이 우선 타겟 되셔야 될 거잖아요.
네.
그리고 당연하지만 이십, 삼십 대가 자기개발 욕구가 제일 높거든요.
네.
어떻게 하면 이거를 여기다 돈을 쓰게 할까? 그런 측면으로 서비스를 좀 디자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.
네. 알겠습니다. 우선 컨텐츠를 확립하고 그 컨텐츠에 대해서 만든 다음에 이 결과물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 대한 실제 평이 들어가면 제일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이신 거죠.
음.
네.
저희가 사실 컨텐츠를 골랐었는데 그 이기적인 유전자를 골랐었어요.
음.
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옛날에 인기 있던 책이니까 어, 평가받기에 보여주기에는 좀 컨텐츠가 좀 필요했는데.
음. 어, 근데 그거는 좀 얘기가 다르죠. 정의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은 거기 계신 분들 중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거든요.
음, 네.
그리고 아마도 다들 좀 어렵다고 생각했었을 법한 책일 수 있어요. 그런 걸 샘플로 넣었는데 똑같은 얘기지만 되게 그럴싸하게 변환을 해서 쉽게 느껴진다. 그러면 사실 사람들한테 샘플로서 보여주기에는 오히려 약간 진한 게 좋죠. 너무 신간이라서 아무도 모르는데 관심도 없는데 그렇게 보여주기는 좀 맞지 않으니까. 이 변환 컨텐츠의 그 목적은 지금 당장의 사업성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상품성을 보여주는 거거든요.
음.
이렇게 했을 때 이게 진짜 상품으로서의 가치가 있어라는 걸 보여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 컨텐츠를 selection하는 거의 기준점인 거지, 지금 이렇게 하면 팔려요랑은 좀
음,
아.
다르잖아요. 앞으로 이렇게 해서 팔 거니까.
이런 게 어려워가지고.
어, 생각보다 되게 분위기가 화사했고요. 그리고 되게 자유롭게 일하시는 것 같아서 스타트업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곳이었습니다. 되게 젊으시고 어, 좀 열정적이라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덕분에 좀 많은 것도 듣고 저희도 힘 받아서 가는 것 같습니다. 예, 저희 멘토링 받은 거 기반으로 어, 좀 더 체계적이고 설득력 있는 발표를 하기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고 문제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아, 다들 뭐 확실히 젊고 그래서 그런가 에너지도 넘치고 이 열정 가득한 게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. 만든 이 제품 자체가 되게 흥미롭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어, 이걸 만든 친구들과 한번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해보고 싶고, 이 작품을 이제 실제로 세상에 이제 내놓게 되는 과정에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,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. 어, 저는 사실은 지금 단계에서 뭐 제품의 완성도나 이런 것들을 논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무래도 창업 보통 전에 이제 경연대회에 나오셔서 본인들이 생각하시는 아이디어를 이제 보여주시는 차원에서 대회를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제품 자체의 완성도 측면보다는 이 제품을 어떻게 뭐 매력적으로 좀 보일 수 있게 시장성 있게 가져갈 수 있을 것이냐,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설명할 수 있는 어, 그런 팀에 이제 좀 더 많은 점수를 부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